안녕하세요. 디지탈소녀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광주 동남갑 이십일 대 총선 경선 과정에서 발생한 희대의 불법 선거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광주 남구에서 구청장을 지내는 동안 수를 헤아릴 수 없는 각종 우수 지자체상이란 상은 죄다 휩쓸며 지역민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아온 청렴과 깨끗함의 표상 최영호 예비후보와 소위 낙하산이라 할 수 있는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을 지낸 윤영덕 후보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최영호 후보는 경선 과정에서 여론조사를 통해 이미 압도적인 지지율로 타 후보군을 앞서고 있었습니다. 윤영덕 예비후보와도 상황은 마찬가지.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불거지면서 갑자기 당장도 아니고 예전에 최영호 예비후보가 남구청장 시절 신천지 봉사단체에 감사패를 준 것에 대해 신천지 신도라는 말도 안 되는 비방은 물론 심지어 신천지 아들 최영호 예비후보 사퇴라는 허위사실을 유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도를 넘어선 정도가 아니라 엄연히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하는 아주 재질이 나쁜 범죄행위입니다. 더욱 기가 막힌 것은 그 과정에서 신원을 알 수 없는 성명불상자가 중국인 A씨 명의로 개통된 휴대전화로 경선 시작 전 지난달 말 최 예비후보가 신천지와 밀접하게 유착된 양 비방하는 문자 메시지를 선거 구민에게 보내고 이어 삼월 초에도 신천지 아들 최영호 예비후보 사퇴 등 허위사실의 문자 메시지도 발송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최 후보는 세례명 요한의 카톨릭 신자입니다. 얼마나 지능적인가 하면 피고발인의 신원 확인이 불가능하도록 중국인 명의로 개통돼 일정 기간 동안만 유료, 유료로 사용하는 일명 선불폰을 불법 선거운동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는 불법 선거운동이 적발되더라도 특정 후보 측과의 꼬리 자르기가 쉽기 때문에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외국인까지 끌어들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결과적으로 최영호 예비후보는 정말 아주 근소한 일 퍼센트대 차이로 경선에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경선 결과에 악영향을 끼치기 위해 국가적 위기이자 국민들의 슬픔인 코로나십구를 악용한 것은 사라져야 할 구태 정치이자 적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표창패의 사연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신천지 봉사단의 부구청장의 전결로 감사패를 전달한 것뿐이고 특히 감사패를 전달한 날은 당시 최영호 청장이 아내상을 치른 뒤 첫 출근 날이었다는 점에서 이를 악용한 불법 선거운동은 그야말로 악랄한 패륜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공직선거법 제육십 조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닌 사람은 선거운동을 할 수 없습니다. 또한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허위사실 공표죄 제이 항 및 제이백오십일 조 후보자 비방죄에 따르면 누구든지 당선되지 못하게 할 목적으로 후보자에게 불리하도록 허위사실을 공표하거나 후보자를 비방할 수 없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계획적으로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가담한 세력이 있다면 유권자들에게 낱낱이 죄를 고하고 사죄하는 것만이 동남갑 주민들을 속인 죄를 빌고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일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을 지냈다는 윤영덕 예비후보는 선관위나 검찰의 시시비비를 떠나 문재인 정부에 누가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을 책임지고 정중히 사과한 뒤 깨끗이 스스로 물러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상기 내용은 그동안의 보도 내용을 토대로 정리하였습니다. 이상 디지털 소녀였습니다. 고맙습니다.